안녕하세요. 첼로 강사 박윤수입니다. 오늘의 레슨을 함께 도와줄 이성준 학생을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것들을 배워봤어요. 어, 활 쓰는 법, 그리고 왼손 일 포지션에서부터 사 포지션에까지 연주하는 것도 배워봤고요. 어, 비브라토, 비브라토에 대해서도 함께 공부를 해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clears throat> 복습은 잘 하셨는지요? 오늘은 저희가 간단한 연습곡들을 어, 연주를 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저번에 비, 배웠던 비브라토들, 비브라토들을 활용하여서 어떻게 얼마나 아름답게 연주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연습하는 것, 네, 네, 함께 연습하고 나눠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은 저희가 곧바로 곡을 연주하기 전에 앞서서 손가락 비브라토, 각 손가락마다 비브라토 연습을 해줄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일 포지션에서 각 손가락 일, 이, 삼, 사 번 손가락 비브라토 연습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포지션 이동을 해서 일, 이, 삼, 사 네, 비브라토 연습을 해주는 걸로 워밍업을 해볼 거예요. 제가 먼저 간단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천천히 연습을 해볼게요. 어, 맨 처음에 배웠던 것처럼 아주 천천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천천히 하면서 조금 빠른 비브라토 할 수 있도록 네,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비브라토 최대한 이 비브라토 이 폭이 너무 좁, 좁지 않게 넓게 넓게 움직일 수 있게 의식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볼게요. 제가 먼저 시작을 할게요.
네, 이렇게 천천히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이제 선생님 했던 것처럼 천천히 비브라토 연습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C부터 해볼게요. 같이 down up 할게. 시작. 그 다음 이 번, 삼 번, 그 다음 삼 번, 사 번, 삼 번, 그 다음 사 번, 삼 번, 일 번. 잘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천천히 한번 연습을 해봤고요. 지금 이제는 한번 조금 더 빠른 속도의 비브라토로 지금 방금 연습했던 것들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빠른 비브라토로 해볼게요.
네.
이 정도? 아까보다 조금 빨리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때 우리 주의해야 될 점은 사 번 손가락 비브라토 할 때 엄지 꽉 누르지 않는 것. 엄지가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거든요. 여기서는 더욱더 마찬가지고요. 여기 엄지로 손가락을 꽉 잡고 있으면 좁아져서 네, 굉장히 어, 이 폭이 너무너무 좁아지고 많이 움직일 수가 없어서 비브라토 하기가 좀 어려워져. 그래서 붙였다 떨어졌다 할 수 있게 그냥 엄지손가락 조금 릴렉스 해주세요. 힘을 조금 빼줍니다. 네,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그냥 비브라토.
더 많이 폭넓게. 삼 번, 사 번, 삼 번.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듯 사 번 손가락, 새끼손가락으로 비브라토 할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목을 꽉 잡지 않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훨씬 자유롭고 폭넓은 비브라토가 가능합니다. 사실 떼고 한다고 보는 게 무방한데요. 그래도 움직이면서 목에 닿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떼고 하라고는 말씀을 드리진 않았어요. 떼고 하라고 하면 또 이걸 떼는데 또 너무 집중을 해서 이쪽에 역으로 또 힘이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좀 자유롭게, 예, 릴렉스 해준다, 좀 편하게 해준다, 그냥 적당히 떨어지게 꽉 잡지 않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손 모양, 네, 한 손, 비브라토를 하지 않는 손가락들 말면 안 되고요. 이렇게 다 펼쳐지지 않게 동그랗게 옆으로 가지런히 붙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손가락들을 손톱 옆에 옆에 옆에. 네. 그리고 이 번도 마찬가지. 삼 번도 삼 번 할 때는 일, 이 번이 또 약간 위로 올라와서 옆에 옆에 가지런히. 사 번 할 때는 삼 번이 좀 도와주면서 나머지 손가락들도 너무 펼치거나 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굉장히 동작을 방해하거든요. 이렇게 마는 것도 그렇고 펼치는 것도 그렇고 힘이 많이 들어가서 공기에 또 저항을 많이 받는 자세예요. 근데 또 이렇게 말게 되면은 이것 또한 나중에 손가락들을 바꾸거나 이동할 때 굉장히 방해가 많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우선 같이 비브라토 연습을 해봤고요. 이제, 어, 그냥 연습곡을 함께 같이 연습을 해보면서 비브라토를 활용하고 또 비브라토를 포함해서 연습을, 연주곡을 연습했을 때 또 어떻게 소리가 아름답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아까 보여요?
네.
괜찮아요? 안 불편해요?
네.
아, 네, 잘 받쳤어요. 지금 좋아요. 어, 자, 우리 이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할 건데요.
네.
자, 잠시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같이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네, 우선 저희가 이번에 제가 고른 연습곡은요, 베르너 교본, 네, 베르너 교본의 십일 페이지 되겠습니다. 십일 페이지를 보시면 어, 총 하나, 둘, 세 개의 짧은 연습곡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모데라토, 두 번째도 모데라토, 마지막에 안단테. 네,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눠진 안단테라는 곡이 있는데 이걸 한번 저희 같이 연주를 해볼 거예요.
네.
비교적 천천히, 빠르지 않고 또 이제 긴 음가의 음표들이 있기 때문에 비브라토를 하면서 연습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어, 우선 악보를 한번 봐야 되니까 어, 한번 우리 한번 그냥 한번 초견을 읽어볼게요.
네.
한번 위에 줄 같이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박자 빠르지 않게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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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우리 우선은 비브라토 없이 음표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같이 읽어줄게요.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잠시만. 우리 여기는 보잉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써있는 거 말고 반대로 해볼게요.
네.
따리라라다. 아니면은 중간에 화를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네.
이해했어요?
네.
네. 저희 악보 보시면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마디에 이제 긴 음이 있어요. 온음표 있죠. 여기에 음이 하, 좀 길기 때문에 여기를 화를 저희가 한번 바꿔줄게요.
네.
다운보에서 네, 이렇게 한번 보잉을 바꿔봤습니다.
네.
우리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마디부터 한번 같이 연습 다시 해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시작. 음정. 미, 미. 쉬고.
비브라토. 네, 너무 잘 해줬어요. 우선은 일 포지션에서 계속 연주가 되는 간단한 곡이라 비브라토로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골라봤고요. 어, 화, 주의할 점은 어, 제가 볼 때 보잉에서의 오른손 활 분배를 조금 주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가령 이런 음들이 있어요. 어, 두 번째 줄의 마지막 줄, 마지막 마디를 예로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세 박자까지 한 활로 가다가 마지막 네 번째 박자에서 활을 다 앞에까지 돌아 조금 많이 써줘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하지만 이거, 이런 경우에는 뒤, 보통, 통상, 보통대로라면 다 돌아오는 게 맞겠지만 그 다음에 한번 마디까지 제가 연결해서 연주해 볼게요. 둘, 셋. 곧바로 그 다음 마디의 첫 번째 박자는 한 박자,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박자들이 한 활로 가기 때문에 굳이 그 전 마디에서 up bow가 다 돌아올 필요가 없어요. 도, 둘, 셋, 그리고 조그만 반까지만. 이렇게 활 계획, 활 분배, 활 bow plan에 대해서 미리 생각해 줄 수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한번 학생이 한번 하는 거를 제가 조금 살짝 들어볼게요.
네. 네.
음, 우리 첫 번째 줄부터 두 번째 줄까지만 한번 연주해 볼게요.
네.
여기까지. 하나, 하나, 둘, 시작.
네, 좋아요. 네, 끝까지 다 연주해 주셨어요.
네.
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손 아무거나 우리 첫 번째 음 한번 잡아볼게요.
네.
도 이 번 비브라토 한번 해주시겠어요? 좋아요. 우리 이때 선생님 손 좀 잡을게요. 이 번 누르고 일 번은 떼서 여기 옆에 붙여주고, 그렇지. 여기 붙여줄게요. 동그랗게. 그렇지. 여기 옆에 붙여주세요. 얘를 여기 옆에 붙일게요. 그래서 가깝게 스탑. 네, 지금 폭 넓고 너무 좋은데 성준이 손 봐볼까?
안 돼요.
어? 안 돼, 만지면?
안 돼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네.
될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까 요걸로 비브라토 했지?
네.
할 때 이 친구는 여기 옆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더 좋아.
네.
누르는 멀리 있는 것보다 가깝게.
네.
이 친구도 이렇게 붙어 있으면 좋아.
네.
그 상태에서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해볼까? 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 어, 선생님 손 볼래? 둥글게 해서 그대로 끼우는 거야. 보여요? 그렇죠? 헉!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날 수 있게 저희가 지금 보면은 이 일 번 손가락 내려서 잡거나 너무 떨, 떨, 떨어뜨리거나 말거나 하지 않고 이, 지금 이 번 손가락 뒤 옆에 해주고 약간 위, 위쪽으로 해서 붙여서 비브라토 좀 좋아요. 네, 이렇듯 개방현이 아닌 모든 음들을 다 비브라토로 한번 해주면은 도움이 아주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그러면 한번 이번에는 제가 밑에 같이 반주처럼 도와주면서 연주해 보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자, 같이 할게요. 도 한번 음정 잡아볼까? 소리 내주실래요? 오케이. 같이 시작할게요. 하나, 둘, 시작.
네, 좋아요. 너무 연주 잘해줬어요. 지금 어, 같이 함께 보시면서 따라서 연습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밑에 반, 밑에 성부를 반주로 곁들여 봤습니다. 네. 어떻게 이제 비브라토에 대해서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비브라토 연습할 때 중요한 포인트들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아까 저희 맨 처음에 웜업 단계처럼 넓게 우리가 폭넓게 움직이는 걸로 느리게 시작해서 좀 속도를 높이면서 각 손가락들이 이 움직임 자체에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먼저 손가락 연습을 해주시고요. 일 포지션에서 충분히 연습이 잘 된다. 그럼 이렇게 저, 방금 전에 저희가 한 것처럼 포지션을 이동해서 네, 연습을 똑같이 반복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왼손의 모양이겠죠. 자세가 중요하니까요. 네, 손은 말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펼치지도 않아요. 너무 공기 저항을 받거나 힘이 많이 들어가서 저의 이 넓은 움직임, 이 폭을, 폭을 좁게 만드는 그런, 네, 그런 자세를 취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손은 둥글게 해서 옆으로 잘 붙여줘야지 폭 넓고 고른 비브라토를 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이렇게 조금, 음, 템포가 여유가 있고 또 이제 긴 음들이 많은 연습곡들 또는 저희가 음계, 스케일 연습을 할 때도 비브라토 연습을 같이 곁들여서 응용해서 할 수 있을 텐데요. 음, 오늘 같이 저희가 연습했던 영상 참고하시면서 비브라토 연습 재밌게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윤수였습니다.